자, 고양이는 귀엽습니다. 이것은 고양이를 싫어하거나 혹은 안 키우는 사람들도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귀엽다는 사실 하나로요, 강아지처럼 우리에게 매달리고 충성이나 혹은 복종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고양이를 위해 무엇이든 해주려고 합니다. 아름답다거나 귀엽다는 가치라는 것은요, 생각보다 굉장히 대단한 거거든요. 그런 고양이가요, 이렇게 귀여워 보이는 것에는요, 어떤 이유가 있는 걸까요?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귀엽다는, 보호하고 싶다는 감정을 일으키게 되는 걸까요? 왜 귀여운 고양이를 보면은요, 깨물어주고 싶어지는 걸까요? 자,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요, 고양이가 귀여운 이유를 과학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귀엽다는 정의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동물행동학자 콘래드 로렌츠가 만든 베이비 스키마란 용어로 정리될 수가 있는데요. 베이비 스키마란 큰 이마와 큰 눈, 신체 비율상 큰 머리, 토실토실한 뺨, 작고 뭉툭한 코, 그리고 약간 늘어진 피부, 서투른 몸동작, 부드러운 느낌과 같은 흔히 우리가 귀엽다고 여기는 시각적 그리고 행동학적 표현들입니다. 모두 연약한 우리 사람의 아기에게서 공통으로 발견되는 그런 특성을 바로 베이비 스키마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베이비 스키마는요, 사람 아기뿐만 아니라 다른 포유동물인 고양이나 혹은 카카오 캐릭터 같은 무생물에서도 발견됩니다. 귀여운 걸 보면은요, 왜 돌보고 싶어지는 걸까요? 진화론적으로 보면은요, 어린 아기들은요, 누군가 돌봐주지 않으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아 보이며 귀여움을 느끼고 보호 본능을 자극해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진화했다는 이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이비 스키마 형태를 가진 아기나 고양이, 강아지를 우리 사람이 보게 되면은요, 귀엽다는 느낌을 줌과 동시에 돌보고 싶다는, 보호하고 싶다는 본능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이 귀엽다, 돌보고 싶다는 감정은요, 대상이 베이비 스키마 형태에 가까울수록, 즉 머리가 크고 눈이 크며 동글동글한 형태에 가까울수록 더 강하게 느끼게 되는 거고요. 다양한 연령의 사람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는요, 남자보다 여자가 더 이런 느낌을 강하게 느낀다 그럽니다. 또한 사람은요, 3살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베이비 스키마 형태에 대해 귀엽다, 돌보고 싶다는 감정이 생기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이요, 아기 모양의 장난감이나 머리가 큰 곰인형 아니면 강아지나 고양이를 안고 다니며 좋아하는 것입니다. 카카오 프렌즈의 라이언 캐릭터가요, 해마다 1,000억이 넘는 매출을 올리는 이유도요, 또 테디테일즈 곰인형 하나를 구매하기 위해 사람들이 기다란 줄을 서는 이유도요, 또 머리와 눈이 큰 만화 캐릭터들의 덕후들이 열광하는 이유도 다 이런 베이비 스키마의 특징을 강하게 가진 그런 대상을 귀엽다고 느끼고 또 돌보고 싶다고 느끼는 우리 사람의 본능적인 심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고양이는 왜 귀여운 걸까요? 고양이는 이런 베이비 스키마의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얼굴에 비해서 큰 눈과 또 동글동글한 얼굴 형태, 그리고 부드러운 느낌의 체형과 피모, 그리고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울음소리 등 보면 그냥 귀엽다, 사랑스럽다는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이런 귀엽다는 느낌은요, 우리 인간의 DNA에 새겨진 보호 본능을 자극하고요, 돌보고 싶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길냥이를 보고요, 귀엽다고 느끼고 돌보고 싶다는 감정이 들어서 양줍을 한 다음에 현재 반려하고 돌보고 있는 것은요, 사실은 정상입니다. 왜 고양이 사진만 봐도 그럼 기분이 좋아지는 걸까요? 고양이나 혹은 고양이의 사진만 봐도 기분이 좋아지는 까닭은요, 귀여운 것을 보게 되면요, 중뇌가 자극을 받아 도파민이 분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파민은요, 중뇌에서 분비되는 신경전달 물질 중 하나인데요, 기분을 좋게 만들거나 쾌락을 느끼게 하거나 사랑하는 감정을 느끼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거나 여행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술이나 담배 같은 것을 할 때도요, 분비가 일어나게 되지만은요, 그냥 고양이 사진과 같은 귀여운 것만 봐도요, 도파민이 분비되어 우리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기분이 당장 우울하다면요, 아니면 스트레스로 인해 당장 기분 전환이 필요하다면요, 술이나 담배를 찾지 마시고 고양이 사진을 보세요. 그럼 바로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 그럼 이런 궁금한 생각 한번 안 해보셨나요? 왜 귀여운 고양이를 보면은요, 깨물고 싶은 걸까요? 인스타에 올라온 사진이나 혹은 쇼츠를 보면은요, 고양이나 혹은 어린 강아지, 심지어 어린 아기를요, 물거나 입에 넣고 사진을 찍는 모습이 종종 보이는데요. 사실 이것도 일종의 공격성입니다. 귀여움 공격성인데요. 이건 제가 일부러 지어낸 말 같지만 실제 학술 논문에도 게재가 된 공식적인 학술 용어입니다. 귀여움 공격성, cute aggression 또는 장난스러운 공격성, playful aggression인데요. 사람의 아기나 귀여운 고양이, 강아지 같은 귀여운 것을 보고 생기는 공격적인 행동입니다. 사실 실제로 어떤 해를 입히거나 혹은 입히고 싶어하는 의도 없이 이를 악물거나 주먹을 꽉 쥐거나 귀엽다고 생각하는 대상을 깨물고 꼬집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면은요, 이것은 여러분이 귀여움 공격성을 느끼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요, 귀여운 것을 보고 뇌에서 도파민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나타나는 일종의 흥분현상입니다. 너무 좋은 소식을 듣거나 너무 맛난 음식을 먹게 되면은요, 옆 사람을 때리거나 혹은 할로윈데이에 초콜릿을 많이 먹은 아이가 소리치면서 뛰어다니는 이유도 도파민 과다 분비로 인한 흥분성 공격성입니다. 자, 어떤가요? 고양이가 귀여울 수밖에 없는 과학적인 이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나요? 고양이는 귀엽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까지 저는 수의사 윤샘이었고요. 오늘은요, 고양이가 귀여운 과학적인 이유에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요, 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여러분이 궁금한 것을 치면은요, 관련 제 영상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대부분의 질문, 대부분의 궁금증은 제가 이미 1000여 가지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제 채널에 오셔서 한번 영상을 찾아보세요. 아셨죠?